오늘 읽어주신 본문 안에는 바울의 영적인 고민이 들어있습니다. 마음으로는 선을 행하기 원하는데 육신으로는 죄를 짓는 자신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도무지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이 겪는 비슷한 어려움입니다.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이 실제로 그의 마음속에서 믿어지게 되는 탑의 경험이라고 불리우는 이러한 확신 이전에는 수많은 고행과 절제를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금식을 하기도 하고 무릎으로 예배당 계단을 올라가기도 했지만 도무지 죄사함과 구원의 확신이 들지를 않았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문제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이도 교회 생활이 가능하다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를 위협하는 문제입니다. 감리교 운동을 시작했던 존 웨슬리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계 일류대학이라고 말하는 옥스퍼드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또 그곳에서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미국 대륙 조지아주에서 선교사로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죄사함과 구원의 확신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2년 4개월 만에 다시 영국으로 돌아온 1738년 1월 29일 그의 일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메리카 사람들을 회심하려고 갔던 내가 왜 나 자신은 하나님께 회심시키지 못하였는가? 또 같은 해 3월 4일 그의 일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즉시 이런 생각이 내 머리를 스쳤다. 설교를 그만두어라. 내 자신이 믿음이 없으면서 누구에게 설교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괴로운 나날을 보내던 웨슬리는 바로 그해 5월 24일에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지난 주일은 부부 주일로 우리가 지켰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일은 또 동시에 웨슬리 회심 주일이기도 했습니다. 5월 24일이 바로 웨슬리가 구원의 확신을 체험했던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감리교회입니다. 감리교회는 웨슬리의 신앙부흥 운동과 그의 회심의 전통 위에 서 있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웨슬리의 체험은 비교적 소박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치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경험한 것과 같이 바람이 지나가고 지진이 지나가고 불이 그 앞을 지나가는 것과 같은 그러한 놀라운 광경도 아니었고, 혹은 바울을 둘러 비추는 강한 빛이나 또는 하늘에서부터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다만 웨슬리는 올더스케이트라는 작은 거리에서 있었던 모임에서 조용하게 회심을 경험했습니다.
사실 그날 웨슬리는 그날 일기를 보면 그 모임에 가기가 매우 싫었다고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매우 내키지 않는 발걸음을 옮겼다고 그가 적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여러분, 내키지 않을 때에도 발걸음을 옮길 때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구레네 시몬도 억지로 십자가를 졌던 사람입니다. 그 역시 내키지 않은 일을 했지만 예수님의 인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자신도 모르게 감당했던 그 한 부분이 아주 중요하게 그렇게 되어졌던 예수님의 구속 사역의 한 부분을 감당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별로 내키지 않았는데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뜻밖의 은혜, 하나님이 준비하신 뜻밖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임에서 웨슬리는 한 사람이 로마서 주석의 서문을 읽는 것을 듣게 됩니다. 거기에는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변화를 일으켜 주셔서 믿음과 구원의 확신을 얻게 하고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그가 듣게 될 때 문득 웨슬리의 마음에는 따뜻함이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뜨거움이 아닙니다. 따뜻함이었다고 그의 일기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열광주의자들이 말하는 것과 같이 항상 뜨겁게 일어나는 것만은 아닙니다. 따뜻하게, 조용하게, 침착하게 그렇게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웨슬리가 이상하게도 라는 말을 쓴 이유는 아마도 그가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따뜻함이 그의 마음 가운데서부터 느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어지는 그날의 일기는 이렇게 계속됩니다. 나는 구원을 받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오직 그리스도만을 믿는다고 느꼈다. 뿐만 아니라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씻으시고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셨다는 확신이 생겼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 문을 열게 될 때 주님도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더불어서 먹고 마시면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그렇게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이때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죄의 사슬을 끊어주십니다. 죄가 사라지기 때문에 죄 때문에 우리가 받게 되었던 사형 선고, 죽음으로 달려가고 있는 우리의 삶에 주어진 그 사형 선고도 자연히 무효가 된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온전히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웨슬리에게 있었던 확신, 그날 있었던 경험이 바로 이러한 경험이었습니다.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오직 그리스도만 필요하고 내가 그분을 믿게 될 때 그분이 내 죄를 다 씻으시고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확신이 비로소 30대 중반이 된 웨슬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확신이 그의 마음 가운데 생긴 즉시 이런 의심도 동시에 생겼다고 그는 일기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믿음일 수가 있는가? 왜 내 마음에 기쁨이 없단 말인가? 그렇게 웨슬리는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죄를 사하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셨다는 확신이 생긴 것입니다. 이것은 웨슬리가 평생을 고민하며 얻기를 그토록 원하던 확신이었습니다. 드디어 그 확신을 마음에 얻게 되었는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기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웨슬리는 그날 이렇게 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나는 배웠다. 평화와 죄에 대한 승리는 우리의 구원의 대장 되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에 있어서는 필수적인 것이다. 그러나 보통 처음에 생기는 기쁨, 특히 죄를 깊이 애통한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기쁨은 하나님께서 때로는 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주지 않으시기도 하시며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달렸다는 것을 배웠다. 기쁨이라는 현상은 구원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로 하는 필수 조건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있는 것이고 주시지 않으면 없을 수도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단들이 자주 우리를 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당신은 구원받았다고 말하는데 왜 당신 안에는 기쁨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당신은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헛된 복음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쁨은 부수적인 결과이지 구원에 필요한 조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 웨슬리는 자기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와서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은혜를 체험하기 전보다 훨씬 더 많은 시험과 유혹거리들이 더욱 강하게 자신을 괴롭혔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경험한 후에 왜 유혹과 시험이 더 거세지느냐 하는 어려움에 부딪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흐르고 찬송을 부를 때 가사 하나하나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사무치도록 그렇게 새겨지는 그런 경험, 소위 은혜를 받은 그러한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시고 집으로 돌아온 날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날 집에 돌아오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그 은혜로 인해서 감격과 찬송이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을 통하여 넘쳐나던가요?
아마도 아닐 것입니다. 훨씬 더 힘든 시험과 유혹이 여러분에게 찾아왔던 때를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참 이상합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아주 오랫동안 저를 괴롭혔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은혜와 감격의 바다에 내가 한번 빠졌다면 이제는 모든 죄의 유혹과 감정의 기복으로부터 어렵지 않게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더욱 힘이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다시 전에 짓던 그 죄를 또다시 반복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바울에게도 이것은 너무나 힘든 경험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부터 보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은 지금 절박한 심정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나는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절망적인 상태에 빠져 있는 인간이구나. 여러분, 바울은 영적인 체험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셋째 하늘에까지 올라갔던 영적인 체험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신령한 은사와 영적인 경험이 풍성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경험하는 이러한 절박감은 훨씬 더 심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해결책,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자유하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 8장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이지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구원이라는 은총을 경험해도 우리는 여전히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세상의 유혹도 우리에게 대해서 여전히 거셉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잘 마음에 새기시면서 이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갑자기 우리를 완벽한 사람으로 바꾸신다거나 혹은 세상의 유혹을 약하게 만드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갑자기 완벽한 사람으로 변화된다거나 혹은 세상의 유혹이 우리에게 대해서 좀 더 약하게 다가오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쓰러집니다. 세상의 유혹 앞에서 넘어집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변함이 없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에 변함이 없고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는 더 이상 정죄가 없다는 이 사실이 분명하기 때문에 넘어진 그 자리에서부터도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똑같은 경험이 웨슬리의 삶에서도 일어났습니다. 1738년 5월 24일 웨슬리의 일기를 제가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좀 의역해 보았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에 나는 여러 가지 시험으로 몹시 괴로웠다. 그 시험은 자꾸 되돌아왔다. 그때마다 나는 눈을 들어 주님을 향하자 주께서는 주의 거룩한 곳으로부터 나에게 도움을 보내주셨다. 나는 이 체험이 예전의 체험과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나는 싸웠다. 그렇다. 나는 과거에 율법 아래에서 싸운 것처럼 지금도 은총 아래에서 있는 힘을 다해 싸우고 있었다. 싸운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었지만 차이가 있다면 과거에는 가끔 한 번씩 승리를 하였다면 지금은 늘 승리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죄와의 싸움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기 전이나 가지게 된 후에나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큰 차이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율법 아래에 우리가 있을 때에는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고 엄격하게 우리 스스로를 관리해도 이기기가 너무나 어려웠는데 은혜 아래에 우리가 있게 되니 싸울 때마다 승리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잘 싸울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거하기 때문에 맞이하게 되는 결과인 것이죠. 더 잘 싸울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 아니고 승리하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승리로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자유함 가운데 승리를 맛볼 수 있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 아래에서 싸우는 싸움은 승리한다는 보장이 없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서도 은혜 아래에서도 우리는 늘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결과는 다르다는 것이죠. 율법 아래에서 싸우는 싸움에는 승리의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유혹은 너무나 강하고 우리는 그에 비해서 너무나 약하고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의 한치의 실수도 용납하지를 않는 엄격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그 은혜 아래에서 싸우는 싸움은 언제나 보장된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감당하셨기 때문에 마귀의 참소가 더 이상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혹에 넘어지고 우리가 쓰러지게 되고 그 결과로 우리가 버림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때에도 여전히 우리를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일전에 제가 비가 오는 날 차 안에 있는 경험이 즐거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밖에는 번개가 치고 바람이 불고 물줄기가 쏟아집니다. 똑같은 비 아래에 있지만 밖에 만약에 우리가 서 있어야 한다면 그것은 아주 힘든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산을 써도 바지는 다 젖고 온몸은 축축해집니다. 그러나 차 안에 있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차 안으로는 한 줌의 바람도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한 방울의 물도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온전히 감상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이렇게 감쌀 때 여전히 우리에게는 시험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죄악으로 인해서 넘어지는 결과들을 맞이하게 될지라도 우리는 그것 때문에 실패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또 한 번의 승리를 맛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에 사는 트로이 허튜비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20살 때 금을 찾아서 캐나다의 황무지를 돌아다니다가 숲속에서 곰과 여러 번 마주치는 경험을 했던 분입니다. 이 알래스카와 가까운 곳에서는 그리즐리라고 불리는 이 알래스카 곰이 살고 있는 곳이죠. 여러분, 곰은 무서운 동물입니다. 반응을 예측하기가 아주 어려운 동물일 뿐만 아니라 힘이 무시무시할 정도로 세기 때문에 무서운 동물입니다. 어떤 보도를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캠핑카 안에 있었던 과자 한 개를 꺼내 먹기 위해서 곰이 이 자동차를 마치 종이장을 찢듯이 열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과자를 가져갔다는 그런 기사를 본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곰은 통통하고 느긋하고 그래서 성격 좋은 동물로 보여지지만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곰의 몸에는요, 놀랍게도 지방이 별로 없습니다. 곰의 몸은 대부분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곰은 아주 빨리 달립니다. 여러분, 100m 달리기 세계 신기록이 9.58초입니다. 우사인 볼트가 세웠죠. 9.58초. 참 대단한 기록입니다만은 코끼리는요, 이것보다 더 빨리 달립니다. 코끼리가 9.2초입니다. 곰은 몇 초 만에 100m를 주파하는지 아십니까? 무려 6.4초 만에 100m를 주파하는 아주 빠른 짐승입니다. 그러므로 곰을 만났을 때 도망치는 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일이죠. 알래스카 숲에서 그런 곰을 마주쳤으니 여러분, 그가 얼마나 오싹하고 또 힘든 시간이었겠습니까? 당연히 곰이 그와 마주치고 한참 동안 그를 응시하다가 그를 비껴가는 일 때문에 그가 생명을 건지게 됩니다. 이런 엄청난 동물과 정면으로 마주친 이 오싹한 경험 때문에 그는 평생 동안 그가 이루어내야 하는 과제를 하나 설정했습니다. 그것은 안전하게 곰에게 접근하고 곰과 친해지기 위해서 불곰이 아무리 본인을 괴롭히고 또는 해를 입혀도 다치지 않는 갑옷을 개발하는 일에 평생을 바친 것이죠. 그가 이것을 일명 그리즐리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드디어 이 갑옷을 개발하는 데 성공합니다. 자신은 곰에 대한 공포증이 있는 사람이고 또 좁은 곳에 갇히는 곳을 무서워하는 폐소 공포증도 있었던 사람인데 그가 이 갑옷을 만들고 그 안으로 직접 들어가서 그 갑옷을 시험하게 됩니다. 바로 이 갑옷입니다. 엄청나게 크죠? 이 갑옷의 이름이 우르수스 마크 6. 우르수스라는 말은 곰이라는 거죠. 곰을 대항하기 위해서 만든 갑옷, 여섯 번째 갑옷, 그런 뜻의 이름을 갖고 있는 갑옷입니다. 높이가 2.18m, 무게가 66.68kg, 티타늄과 특수고무와 첨단 장비로 만들어진 이러한 갑옷입니다.
헬멧은 이중구조로 되어 있고 내부에는 열을 식혀주는 냉각 시스템과 무전 시스템, 모든 상황을 녹화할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블랙박스, 오른팔에는 곰이 혹시나 엉뚱한 짓을 할 때 곰을 물리칠 수 있는 38mm 곰 퇴치용 탄두도 달려있고, 또 팔에는 곰이 아무리 물어도 팔이 아프지는 않습니다만은 곰이 얼마나 세게 팔을 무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압력 감지 장치까지 달아놓은, 또 그 속에는 에어백도 갖춰져 있는 최첨단 갑옷입니다. 그가 본인 스스로의 연구 성과를 만들어 놓은 다큐멘터리, 72분짜리 다큐멘터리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가 이 갑옷의 능력을 스스로 증명하기 위해서 손도끼, 널빤지, 야구방망이, 쇠파이프 막 이런 것들로 막 이 갑옷을 가격합니다. 시속 50km로 달리는 3톤 트럭과 18번이나 충돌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12구경 산탄총으로 맞는 그런 실험도 했고, 45kg짜리 활로 철갑을 관통하는 실험, 뚫리지가 않았습니다. 또 9m 높이에서 136kg짜리 통나무를 여러 번 낙하하면서 이걸 맞는 실험을 직접 그가 하게 됩니다. 제가 그 영상을 봤는데요, 통나무를 줄에 매달아서 이렇게 매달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통나무를 매달은 줄을 탁 끊는 거예요. 그러면 이 통나무, 엄청난 무게의 통나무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아래 정확하게 맞춰놓은 이 갑옷을 입은 이 트로이라는 사람의 몸을 치고 나갑니다. 한 3, 4m를 떨어져 튕겨나가서 나가서 떨어지는데 놀랍게도 헬멧을 열고 보면 괜찮다고 이야기합니다. 15.25m 절벽에서도 막 굴러 떨어지는 그런 실험들을 여러 번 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무사했습니다. 여러분, 그가 이 실험과 이 발명으로 1998년 공학 부문에서 이그 노벨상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 노벨상은 다 아시죠? 세계 인류에게 영향을 미친 사람들에게 주는 상입니다. 이그 노벨상은 미국 하버드 대학교의 과학 잡지사에서 매년 주는 상인데, 인류 공헌까지는 아니더라도 기발하고 엉뚱하기는 해도 탁월한 아이디어의 연구 성과가 입증된 사람들에게 주는 상이 이그 노벨상입니다. 한마디로 괴짜 연구자들에게 주는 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장황하게 제가 이 설명을 드렸느냐? 여러분, 이 보호장비가 있다면, 제 옆에 이 보호장비가 있다면 제가 한번 이거 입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무시무시한 알래스카 곰과 정면으로 대면해서 그와 놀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이유는 마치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이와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죄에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지만 그 과정을 견뎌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은 이후에 우리에게 닥쳐오는 모든 시험과 유혹들이 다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있지만 오히려 구원의 확신이 있기 전보다 훨씬 더 강한 강도로 우리를 시험해 오지만, 죄가 우리를 물고 우리를 때리고 우리를 짓누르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장된 승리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최후 승리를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믿음으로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찬송가 620장 여기에 모인 우리 2절 가사를 보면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아멘. 때로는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것이 은혜가 아니고 넘어질지라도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 넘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해서 붙드시고 시험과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님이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시험거리가 더 이상 우리에게 위협이 아니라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시편 37편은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거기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그는 넘어지나, 그는 넘어지나, 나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나를 붙드심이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늘 넘어지고 쓰러지고 엎어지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완전히 엎드러지지 아니하는 까닭은 주님이 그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생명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부터 완전히 구원했다는 이 확신이 우리에게 있는 한 넘어져도 우리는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 다윗도 실은 여러 번 실수하고 그의 인생에서 넘어졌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넘어졌지만 하나님이 그를 실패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를 않으시고 그의 오른손으로 붙드셔서 일어날 수 있도록 힘을 주셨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게도 이런 확신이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1, 2절을 한 번 더 여러분에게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과 함께 씨름하고 죄와 함께 더불어서 씨름할 준비가 여러분은 되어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그 의의 갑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당당히 나아가서 때로는 넘어지고 뒹굴고 쓰러질지라도 우리가 마땅히 그 모든 시험들을 받아들일 만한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모든 저주에서 여러분과 저는 온전히 자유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이 한 주간도 잘 싸우시기를 바라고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